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에 의지하여 움직이는 청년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사실 자기 생각으로, 맞죠? 자기 생각으로. 그 자기 생각하는 말을 배우는 것으로, 배운 것으로 살고 있고, 자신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맞죠? 경험, 가지고 이익으로, 개인의 자기 이익, 동기, 상처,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맞지? 인간이 뭐 이렇게 살 수밖에 없죠. 맞죠? 그 말을 이 진짜 12가지 문제의 수준으로 살고 있습니다. 맞죠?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그래서 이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맞죠? 에베소서 2장 18절에 보면 사람의 총명이 어두웠어요. 맞아. 창세기 3장 근본 문제부터 어둠 속에 인간이 빠져서 인간의 총명이, 인간의 생각은 뭐지? 어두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 맞지? 하나님의 자녀들과 그 불신자, 그 차이 굉장히 어떤 것인가? 그건 아니라, 맞지? 우리는 로마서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7절을 보면 8절. 한번 읽을게요, 내가. 로마서 8장 7절, 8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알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알 수 없느니라. 아멘. 그 말 무슨 말입니까?
육신 생각으로, 육신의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이 이 같은 수준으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는데, 뭐지? 각인 뿌리치지 않 바꾸면, 뭐지? 세상의 기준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육신의 생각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으로 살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뭐지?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보면, 그지? 우리 육체의 욕심으로 사는 사람 아니고, 뭐지? 성령을 따라. 맞죠? 그 말은 무슨 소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지? 자기의 생각 아니고, 맞죠? 어떻게 됩니까? 성령으로. 그 말은 무슨 소리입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그지? 이거를 말씀으로 말이에요. 맞죠? 이거를 그 불신자와 하나님의 자녀들과 차이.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삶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어떻게 살립니까? 어떻게 움직입니까? 하나님에 의지하여 움직여야 됩니다. 그렇죠? 자, 오늘 본문이 보면 중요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뭐지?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리스도 중심으로 합니다. 맞죠? 우리는 뭐지? 인간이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 우리 그 조명이 어두워서 우리는 복음을 필요합니다. 모든 인간이 복음 필요합니다. 이 복음만을 그리스도 있죠. 근데 그분이 어떤 분입니까? 지난주 우리 강목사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뭐지? 세상의 빛이다. 맞죠? 이 창조하신 빛입니다. 어떤 빛입니까? 생명의 빛. 모든 인간 필요한 빛입니다. 맞죠? 이 빛 앞에서 맞아요. 생각이 더 바꿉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베드로께서 낚시꾼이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 복음 전달해야 되는데 베드로의 배에 타시고 거기에서 복음 전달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베드로께서 옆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전달하신 복음은 들었습니다. 맞죠? 그래 이 듣기 때문에 아마 생각이 바꿀 것 같아요. 맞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복음 전달 마친 이후에 베드로에게 그 말씀하셨습니다. 그지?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아라.
맞아. 근데 이때는 베드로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못 갔어요. 맞아. 가는데 근데 고기를 잡았습니다. 예, 보세요. 5장에 보면 5장 5절에 보면 어떻게 그 베드로께서 예수님을 불렀습니까? 선생님이요. 8절에 보면 어떻게 주여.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말씀이 체험하는 말이에요. 그 예수님께서 뭐 여기에 있었는데, 맞죠? 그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 주시는데, 근데 진짜 아직까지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깨닫지 않았습니다. 근데 말씀을 체험할 때 생각 바꿉니다. 맞죠? 그래서 성진 말고 주인입니다. 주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되는데, 그치? 우리 영접했는데, 그치? 근데 문제는 우리 삶의 주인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말을 사실 그리스도 있죠. 맞죠? 당연하게 우리는 예수님께서 영접할 때 뭐 우리 그 구주로, 맞아. 우리 주인으로, 우리 구원자로, 맞지? 근데 여러분 이 그림 잘 아시죠? 잘 아시죠? 우리는 여기 이 상태 아닙니다. 맞죠? 우리 영접했기 때문에. 근데 우리의 삶의 주인은 누군가? 맞아. 아까 얘기했던 그 육신, 뭐지? 육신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뜻으로 아니고 계속 자기의 생각으로, 맞아? 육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께서 이렇게 고백하는 말을, 아, 나의 주인이야. 예수님께서 우리 주인 될 때 사실 모든 것도 회복했는데, 근데 문제는 그 다음에 어떻게 살고 있느냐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베드로께서 복음 앞에서, 그리스도 앞에서 자신이 누군지 봤어요. 아, 내가 아는 주인이다. 맞죠? 그게 회개하는가? 그렇지? 이걸 영접하는 의미입니다. 그때부터 다 바꿉니다. 그렇지? 그래서 문제는 어떤 복음 가지고 영접했는지 중요합니다. 여러분에게 여러 번 얘기했는데, 또 한 번 또 이렇게 길에 갔을 때, 복음을 전했는데, 어떤 사람이 이미 그 영접했는데 교회 몇 년 동안 다녔는데 복음을 들었을 때 바꿨습니다. 그때는 영접했습니다. 확실하게 영접하고 그 생각 바꾸고. 그 말 무슨 말입니까? 어떤 복음 듣는지 중요합니다. 맞지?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올바른 복음 가진 자이기 때문에, 맞지? 우리 치유인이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확실하게 믿습니다. 맞죠? 그래서 이걸 기다리면 어떻게 모든 것 뭡니까? 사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사람을 치유하리라 하시니. 그 말 무슨 말입니까? 맞지? 사람을 낚는 어부. 맞죠? 이거 사명입니다. 맞죠? 이거는 중요합니다. 우리 목사님 몇 번 계속 말씀하시는 게 그 말씀은 한 번도, 그지? 체험 못한 사람들이, 그지? 힘들어요. 근데 한 번만 체험하면 모든 바꿉니다. 맞지? 어떤 것 체험입니까? 그지? 마태복음 16장 16절. 예? 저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주입니다. 그것만 아니라 뭐지? 20절까지. 그거를 우리 중요합니다. 우리 강목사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간증하실 때마다 그 말을 하십니다. 그거를 기다릴 때부터 모든 것 바꿉니다. 이거를 우리는 또 체험입니다. 다시 말하면 개인화해야 됩니다. 개인화. 그렇게 되면 뭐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 중심으로. 그죠? 청년들이 우리는 항상 그 복음 앞에서 서야 됩니다. 항상 그리스도 앞에서, 그지? 빛 앞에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묵상 아닙니까? 이거 필요합니다. 그렇죠? 뭐 묵상 아닙니까? 복음이네요. 그 다음에 우리는 흐름을 잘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 되면 사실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처럼 되는데 배운 것, 지식으로, 경험하는 것으로, 이익으로, 동기로, 상처로 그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과 미래의 착각 가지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드린 길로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는 무슨 흐름입니까? 말씀의 흐름, 또 기도의 흐름. 그 속에서 우리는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맞죠? 안 되면 베드로 보세요. 베드로께서 그냥 낚시꾼이 아닙니다. 그지? 전문 낚시꾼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고기를 잡을 수 있는지 아십니다. 그래서 보통 낚시분들이 보면 밤에 가요. 뭐지? 배, 밤에. 그래서 근데 밤에 다 보는데 물고기를 하나도 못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께서 말씀하셨어요. 다시 가서, 뭐지? 깊은 데로 가서 뭐 고기를 잡아라. 그때는 뭐지? 어떻게 대답하셨습니까? 아, 선생님, 고기 있는 밤에 다 해봤는데, 근데 말씀에 의지하여 갈게요. 이거를 믿음의 삶입니다. 우리는 체험했는데, 여러 가지 체험했는데, 우리는 잘 아는 거 있는데, 그것보다 주 하나님 주신 말씀에 우리 의지하여 움직여야 됩니다. 우리 청년들이 그날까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맞죠? 왜? 우리는 경험하는 게, 시험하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말은 무슨입니까? 시간표. 아직까지 지금까지 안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근데 그냥 것은 의입니다. 맞죠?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고 하나님의 시간표 대 일어나고 도전. 그거 말이에요. 그건 중요합니다. 그때는 우리는 하나님의 쓰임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쓰임 받는 자이죠. 그래서 이거 하면 영장의 중심으로, 현장의 중심으로. 맞아. 자, 보세요. 절대 불가능의 영장. 이거는 절대 가능됩니다. 맞죠? 어떻게? 말씀대로 하면 밤 시간표. 아니, 아까 얘기했던 게 베드로께서 뭐 이미 가는데, 가봤는데 고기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다시 거기에 보냈습니다. 그래, 뭐 절대 불가능인데 가능해요. 근데 문제는 어떻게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뭐 고기를 잡아라. 그거를 뭐지? 그거 말씀하실 때 뭐 말씀입니까? 고기를 이미 준비하는 말이에요. 근데 베드로께서 자기 생각으로 생각하면, 자기 생각으로 뭐지 움직이면 이거를 안 가요. 못 안 가니까 못 봐요. 맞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에 의지하고, 그지? 움직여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참 응답 속에 들어가는 자입니다. 뭘 믿습니까? 이걸 확인해야 됩니다. 아직까지 없습니다. 아직까지 응답 못 본다. 그거를 우리 영적 눈입니다. 베드로께서 언제 참 응답 받습니까? 뭐 물고기 잡을 때 이거를 잡는 겁니까? 아닙니다. 진짜 그 이 속에 있으니까. 맞지? 여기부터 바꾸니까 이 응답 길로 가겠습니다. 맞죠? 그래서 300지키오의 그 방향 속에서 우리 청년들이 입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북한이 볼 수 있는데 절대 칸양입니다. 237 영장 어떻게 5천 종족 어떻게 됐습니까? 다른 것 아니라 여기입니다. 맞죠? 이건 중요합니다. 맞죠? 예수님께서 오시면 사실은 이건 모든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맞죠? 베드로가 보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분, 여기 세 분이 있습니다. 나옵니다. 이 본문에 보면 그 사람들이 아까 얘기했던 그 낚시꾼이었습니다. 근데 낚시꾼이 있는 말을 그 사람이 산업인입니다. 그래서 고기 잡고 다 팔아야 돼요. 근데 지금 보면 밤에 고기를 하나도 못 잡은 말을 경제 문제 생기는 말이에요. 맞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보내시고 보통보다 고기 더 많이 잡았습니다. 그게 말 없습니까? 돈 많이 번 말이에요. 근데 이 세 분이 어떻게 생각했습니다? 보세요. 5장 12절에 보면 그들이 베드로를 육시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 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이건 중요한 말이에요. 중요한 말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진짜 그리스도 앞에서 있는 사람들이 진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주인 되면 우선순위 바꿉니다. 육신 응답보다 가장 중요한 영적인 응답. 다시 말하면 예수님 따라가면 우리 부족함이 없을 거예요 말이에요. 그래서 왜냐면 마태복음 6장 33절 그치? 이거는 미래에 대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육신것에 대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이거는 중요합니다. 그치? 내 삶 속에 다 이렇다. 모든 문제 해결했다. 무슨 문제? 영적인 문제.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맞죠? 이 같은 사람이 뭐지? 어디에도 성공할 수 있습니까? 11조와 황금. 12조 황금. 우리 청년들이 여기에서 승리해야 됩니다. 맞죠? 다른 건 아니라 이거는 돈 문제 아니고, 맞지? 여기입니다. 왜 살고 있느냐? 맞죠? 이거는 너무 중요합니다. 맞죠? 그래서 청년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2022년도에, 뭐지? 237 시대, 뭐지? 자, 응답 24. 그죠? 그 방향입니다. 그 방향 속에서 우리 청년부를 위해 새로운 책입니다. 그렇죠? 이거 보면 완전 중요합니다. 왜? 이거를 시작이고, 맞죠? 이거를 이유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믿음으로입니다. 맞죠? 우리 언약 가지고 믿음으로 살고 미래를 다르게 봅니다. 맞죠? 그래서 이걸 개인화, 맞죠? 제자화 되고, 뭐지? 세계화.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2022년도에 그 속에서 됩니다. 그러니까 집중. 감사하는 것은 <clears throat> 지난주에 집중에 대한 얘기했죠. 그래서 강목사님께서 우리 청년들이 토요일마다 2년에 모일 생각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이거를 보면 아, 진짜 하나님의 시간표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집중에 대한 생각했을 때, 아, 우리는 옛날에 집중 훈련 토요일에 이거는요, 되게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 강목사님께서 토요일마다 모임 말씀하실 때 너무 중요합니다.
생각 들었습니다. 왜? 중심 보면 중심. 무슨 중심? 하나님의 중심. 아니, 성삼위 하나님의 중심. 그 속에서 영적의 힘을 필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청년들이 뭐죠? 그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회복하는 자기 때문에 뭐지? 미래 캠프, 뭐 다른 캠프, 기도 캠프도 해야 됩니다. 뭐지? 그래서 그 속에서 모든 청년들이 들어갑니다. 그건 아니라 먼저 교회 플랜, 교회 방향 속에서 들어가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지난주도 이야기했거든요. 우리 교회에서 문화 행사 계속 하고 있거든요. 지난주 말고 지지난주 우리 사연떨어지 교회 보면 매주마다 화요일 그 복랑에서 뭐 문화 그 뭐 페스티벌, 문화 행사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그 문화를 정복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하고 있는 문화의 사역은 진짜 중요한 것 있고 많은 것이에요. 그래서 또 지난번에 여러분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그 사도직교와 모든 단체에서 많이 일하는 분이 어떤 분인가? 청년입니다. 청년. 그래서 여러분이 이뤄집니다. 그지? 그래서 건축 중요합니다. 건축. 기도 중요합니다. 또 우리 교회에서 교회 중심으로 사는 말이에요. 맞지? 교회 중심으로 살면 교회 시스템 속에서도 헌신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청년이기 때문에 청년회 헌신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플랫폼으로 낼 수 있도록 기도하고 헌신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걸 회복합니까? 예배를 먼저, 맞죠? 하나님에 있는 예배. 그 예배를 회복하고 평일에 매일매일 정리할 수 있는 그 예배, 이게 영적 예배입니다. 이게 사무엘 있죠? 이제 날마다 날마다 내가 있는 영장, 그다음에 말씀의 중심으로 살 수 있도록, 맞죠? 그래서 현장 메시지 계속 듣고 하나님의 예비하신 70인 제자, 그 속에서, 그 방 속에서 우리 청년들이 들어갑니다. 맞죠? 왜 그렇습니까? 시간 봅니다. 자기 생각 말고 말씀에 의지하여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청년들이 2022년도 또 여러분 그날까지 항상 오직 말씀에 의지하여 움직이는 사람들이 수 있도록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남은 자로, 순회자로, 정복자로 부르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청년들이 정말로 끝날까지 오직 말씀에 의지하여 움직이게 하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중심, 교회 중심, 예배 중심, 말씀의 중심으로 살면서 오직 그리스도 앞에서, 오직 말씀 앞에서, 오직 영장 앞에서 헌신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모든 청년들이 자기 생각 아니고 육체 욕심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오직 성령으로 인도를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